일 번 우익수 박건우, 이 번 중견수 정수빈, 오재일 선수가 삼 번으로 이동했습니다. 사 번 김재환, 오 번 타자 페르난데스, 육 번 타자 김재호, 칠 번 박세혁, 팔 번 허경민, 구 번 오재원 선수입니다.
하이
오늘 키움 선발 최원태 선수의 어깨가 아주 무겁습니다. 시즌 스물일곱 경기에 선발 등판했고요. 삼 점 삼팔의 평균 자책점, 십일 승 오 패, 백오십칠과 삼분의 일 이닝 소화했습니다. 원앤원에서 삼 구 체크스윙 일 루 쪽 선 안쪽이고요. 박병호가 잡고 직접 베이스를 밟으면서 사 차전의 첫 번째 아웃카운트.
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하는 제구가 좀 잘 안 됩니다.
장정석 감독의 네.
밀어칩니다. 삼 루 쪽, 삼 루 송성문, 이렇게 아웃카운트 두 개.
입니다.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방망이 돌았다는 판정입니다. 삼진. 최원태. 이 번 지명타자 서건창, 이 번 유격수 김하성, 두 선수 아, 타율 끌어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삼 번 중견수 이정후, 사 번 일 루수 박병호 오늘 정상적으로 선발 출전합니다. 오 번 우익수 샌즈, 육 번 삼 루수 송성문, 팔 번 포수 이지영, 구 번 이 루수 김혜성, 팔 번 이 루수 김혜성, 구 번 좌익수 박정음 선수입니다.
두산인데 그러니까 일, 이 차전 실책이 하나씩 있었는데요. 어제는 또 좋은 수비 어, 많이 또 보여주면서 어제 경기도 실책이 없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저는 예상을 좀 해봅니다. 이게 많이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밀었습니다. 좌중간 코스 좋은데요. 좌중간! 일단 김재환이 잡았습니다만 서건창 이 루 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키움 사 차전 선두타자 서건창의 이 루타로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원앤원 삼 구 잡아당깁니다. 유격수 쪽 김재호가 이 루주자 묶어두고 타자주자 김하성을 처리합니다. 원아웃. 중견수 쪽입니다. 중견수 정수빈이 좌익수 쪽으로 이동해서 잡아냅니다. 주자 이 루, 이 루에는 서건창 잡아당깁니다. 유격수 김재호 다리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이 루 주자 서건창이 홈으로. 아, 저희가 계속 칭찬했던 두산의 수비, 유격수 김재호 선수의 실수가 나옵니다. 또, 또 주루에서 또 종아리 부상 여파가 어떤 영향을 줄지. 오른쪽으로 잘 밀어쳤는데 오른쪽에 떨어집니다. 담장 맞고 박병호 홈으로 내달립니다. 홈 승부, 홈 박병호가 빨랐습니다. 이 대 영 앞서가는 키움 히어로즈. 제리 샌즈의 적시 이 루타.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던 이 송성문입니다.
투아웃 이 루에는 샌즈, 송성문 중견수 쪽입니다. 중견수 정수빈이 앞쪽으로, 정수빈이 처리합니다. 쓰리아웃.
포스트 시즌 두 경기에 나왔었는데 오늘은 확실히 예, 제구가 좀 안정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칠 구가 살짝 높았습니다. 볼넷 기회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 오 번 타자 페르난데스 삼 구 잡아당깁니다. 이 루수 정면 이 루 포스아웃 일 루 병살타.
이렇게 기회가 지워집니다. 최원태가 병살로 한 번에 아웃카운트 두 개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최원태 선수를 상대로 통산 성적이 좀 강해요. 예.
밀어칩니다. 그것이 바로 이렇게 증명됩니다. 오른쪽에 안타 김재호.
확실히 강하죠. 수비가 돼야죠. 예, 첫 번째로요.
그렇죠. 예.
삼 구 잘 맞췄습니다. 오른쪽 제리 샌즈 원바운드, 그리고 샌즈가 타구 방향을 잃어버렸습니다.
아! 놓쳤어요.
김재호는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대 일 추격하는 두산 베어스.
다시 주도권을 두산에게 뺏길 수 있어요.
잘 맞췄습니다. 유격수 넘어갑니다. 박승엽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이 대 이 동점. 바로 따라붙는 두산 베어스. 역시 두산은 힘이 있습니다. 이 차전 기적의 징검다리가 됐던 오재원, 허경민 이 루 돌입니다. 이 루 이 루 들어갑니다. 두 경기 연속 도루 성공하는 허경민. 잘 맞췄습니다. 이 루 스키 넘어갑니다. 이렇게 이 루 주자 허경민도 홈으로 삼 대 일 역전 두산 베어스. 오늘 경기도 초반부터 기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단수.
대단합니다. 삼 구 최원태 옆을 스치면서 이 루 김혜성이 베이스를 직접 밟으면서 쓰리아웃. 그게 바로 이지영 선수의 방망이에서 나왔습니다.
경기 초반, 그러니까 시즌 초반에 나왔던 홈런이거든요.
잘 맞췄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키움도 다시 반격을 합니다. 상대로 고전하고 있는 유희관 일 회 투구수 스무 개고요. 이 회에도 아웃카운트 잡지 못한 채 벌써 열 개째, 그리고 볼넷입니다. 기다리고 있는 키움의 타선입니다. 이구 삼 루 쪽에 번트 잘 됐습니다. 박정음 일 루 일 루 세이프입니다.
잘 됐어요.
박정음의 야구 센스가 증명되는 장면입니다.
네. 지금은 우리 유인구가 될 수 있었거든요.
그렇죠.
네.
삼 구 잡아당깁니다. 일, 이가 뺍니다. 삼 루 주자 이지영, 그리고 이 루 주자 김혜성까지 홈으로. 박정음은 삼 루. 서건창의 이 타점 적시타 사 대 삼. 다시 리드를 가져오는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아, 천적이란 무엇인가를 이 서건창 선수가 <laughs> 몸소 증명을 하는 것 같습니다.
시즌 삼 점 사육의 평균 자책점 이 승 오 패 홀드 일곱 개 십육 세이브를 기록했던 함덕주. 키움의 이 회 말 무사 일, 삼 루의 기회. 김하성 삼 구 높이 떴습니다. 유격수 김재호가 손을 들고 이 타구를 처리합니다. 김하성 타격에서의 아쉬움.
초구 키스번트입니다. 일 루 쪽 스퀴즈 성공. 그리고 이정후는 세이프. 박정음이 홈으로 들어옵니다. 오 대 삼, 두 점 차로 앞서가는 키움이 함덕주. 오 구 높이 뜹니다. 우익수 박건우가 삼 루 쪽으로 이동해서 잡았습니다. 아, 지금은 처리 낮았습니다.
야.
볼넷 다시 만루입니다. 투아웃 만루에서 쓰리볼 노 스트라이크. 사 구도 몸쪽으로 빠집니다. 밀어내기 볼넷. 이렇게 키움이 한 점을 더 달아납니다. 점수는 육 대 삼.
자, 김태형 감독이 나오는데요.
아, 시즌 쉰다섯 경기 등판했고요. 삼 승 삼 패 칠 홀드에 삼 세이브 삼 점 영칠의 평균 자책점. 시즌 내내 이지영 선수가 정규 시즌 만루에 상당히 강했는데요. 투수 옆 그리고 중견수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와 이 루 주자 샌즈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 타점 적시타 이지영. 키움 무섭습니다.
아, 이 회가 끝나지 않았는데 지금 팔 득점이에요. 역전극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밀어쳤습니다. 왼쪽에 높이 떴는데 좌익수 김재환이 많이 이동해서 잡아냈습니다. 키움이 여기서 바로 투수를 바꿨습니다. 이 차전 선발 투수였죠. 이승호 선수가 오늘 최원태 이어 두 번째 투수로 고척돔 마운드를 밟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일루수 박병호가 직접 베이스를 밟습니다. 원아웃. 그렇죠? 이승호를 상대로 이 차전 홈런을 쳤던 오재일, 이번엔 일 루 땅볼 투아웃입니다. 점 팔 대 삼 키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스윙 삼진 이승호 세 타자를 깔끔하게 처리하면서 키움이 이 회 말에 열한 타자가 공격을 했고요. 그리고 박정음 이 구는 밀었습니다. 삼 루 쪽 원아웃.
선수의 킬러가 아니라 약간 암살자 느낌도 들 것 같아요. 예.
중견수 쪽입니다. 정수빈이 뒤로 살짝 물러나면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생각을 갖고 타석에 임할 필요도 있거든요. 김하성 선수는.
잘 맞췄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식었던 김하성의 방망이가 다시 달아오르기 시작합니다. 이 구 오른쪽 잘 맞췄습니다. 우측 안타. 김하성은 재빨리 삼 루로. 이, 사 후에 또 기회를 만드는 키움의 상위 타선입니다. 주자 일, 삼 루 포화했습니다. 이 점 육오의 평균 자책점, 일 승 이 패 세이브 하나, 홀드 네 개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최원준. 투아웃이긴 하지만 주자는 일, 삼 루 그리고 타석에는 박병호가 있습니다. 초구 밀었습니다. 우중간 우익수 박건우 뒤로 뒤로 러닝 트랙에서 잡아냅니다. 공 하나.
이승호의 초구는 몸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였고요. 잡아당깁니다. 일 루 쪽 박병호 오늘 아웃카운트 일 루 땅볼 많이 처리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원아웃입니다.
네. 이게 이승호 선수가 또 신장이 굉장히 크거든요.
빗맞았습니다. 내야 높이 뜨면서 이 루수 김혜성 잡아냅니다. 투아웃.
선수가요.
쓰리 앤 원. 이승호 옆을 스치면서 중견수 쪽으로 빠져나갑니다. 박세혁 오늘 연속 타석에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양현 선수가 이 차전과 삼 차전에 등판을 했고요. 세 경기 연속 마운드를 밟습니다.
모두 무실점 피칭이었습니다.
내용이 좋았습니다.
네.
양현의 육 구 잡아당겼습니다. 코스 좋습니다. 중견수 좌익수 잡을 수 없는 곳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립니다. 일 루주자 박세혁은 이미 삼 루 돌았습니다. 홈으로 큰 경기에 강한 big game player 허경민의 가치가 여기서 또 한번 빛을 발합니다. 팔 대 사 넉 점 차로 추격하는 두산 베어스.
타격감.
김동준 선수가 시즌 서른세 경기 등판했고요. 팔 승 삼 패 홀드 세 개, 사 점 오공의 평균 자책점.
그렇죠. 예.
예, 말로 설명하기 힘듭니다.
그렇습니다.
삼 구 밀어칩니다. 유격수 김하성 안정적으로 포구 쓰리아웃. 두산이 한 점을 추격했던 사 회 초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 쪽 허경민 일 루 길게 원아웃입니다. 육 번 송성문 오른쪽입니다. 송성문 이 타구 이 타구 아 담장을 직접 때립니다. 송성문은 이 루까지. 송성문의 이 루타. 익숙함이 주는 차이군요.
그렇죠.
투수 땅볼입니다. 삼 루 이 루 주자 송성문 이 루와 삼 루 사이 걸렸습니다. 몰고 갑니다. 이번엔 최원준이 직접 공을 들고 태그.
좋습니다. 예.
투 앤 투 들어왔습니다. 루킹 삼진. 최원준 송성문에게 이 루타 허용.
어느 쪽 어깨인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어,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타격을 할 때, 네.
아 오른쪽으로 국해성의 타구 멀리 갑니다. 샌즈가 잡지 못했습니다. 우익수 키를 넘기는 국해성의 이 루타. 오 회 초를 기분 좋게 시작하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이 구 투수 옆스칩니다. 중견수 쪽에 안타. 중견수 이정후 홈으로 송구. 일단 김민재 삼 루 코치가 국해성 선수를 멈추게 했습니다.
네.
두산의 중심 타선을 케이케이케이 삼진 세 개로 돌려보냈던 안우진. 조상우 선수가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laughs> 지금은요.
삼 구 잘 맞췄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삼 루 주자 국해성 여유있게 득점. 점수 팔 대 오. 이제 점점 더 사정권. 오재일의 방망이 여기서 또 한 번 빛을 발합니다.
어?
볼카운트는 쓰리 앤 원. 바깥쪽으로 또 빠집니다.
아, 빠졌어요.
스트라이크 존 안에 공을 던지지 못하고 있는 안우진. 잘 맞췄어요. 박병호 직접 잡아냈습니다.
아, 정말 잘 잡았어요.
잘 치고 잘 막았네요. 초구는 볼이었고요. 이 구 빠졌습니다.
어, 뒤로 빠졌어요.
삼 루 주자 정수빈 득점. 점수 팔 대 육, 두 점 차.
기본 바탕을 만드는 거죠.
칠 구 바깥쪽 결국은 김재호가 볼넷으로 일 루를 밟습니다.
고요. 김상수 선수는 이제 땅볼을 만들어내면서 아웃카운트 두 개를 이제 가져갈 수 있는 피칭으로 갈 수 있느냐 이 싸움인 것 같습니다.
시즌 사십 홀드 투수 스윙 삼진입니다. 아, 김수였고요.
어, 맞았어요.
몸에 맞았습니다. 밀어내기 hit by pitch볼. 점수 팔 대 칠, 이제 한 점 차. 밀었습니다. 유격수 글러브 스치면서 두 명의 주자가 이렇게 홈으로 들어옵니다. 구 대 팔 역전 두산 베어스 미라클 두산. 그 의미를 이렇게 또 한 번 보여줍니다.
엄청납니다. 두산 선수 정말 네.
아, 어, 그냥, 아,
아, 이었습니다. 예. 밀어칩니다. 유격수 김하성 일 루 쓰리아웃. 하지만 두산 오 회 초 공격 이형범 선수를 오늘 경기 다섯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아, 시즌 중반부터 마무리 역할을 맡았고요. 예순
바로 써야 되는 게 아닌가라 생각을 해봐요.
잡아당깁니다. 이루수 오재원이 멀리 이동해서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원아웃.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 정면. 오재일이 안정적으로 잡고 직접 베이스를 밟으면서 투아웃입니다. 오구 유격수 김재호가 몸을 던져봤지만 중견수로 빠져나가는 김하성의 연속 안타입니다. 잘 맞췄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국해성이 라인 쪽으로 이동해서 이 좋은 시즌 스물아홉 경기 등판 일 승 일 패 홀드 하나. 시즌은 결과물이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만 일단 내용이 좋았고요.
그렇죠.
일 차전 세 번째 투수로 등판했었고요.
그렇죠.
한국 시리즈는 지금 모든 경기에 마운드에 오르고 있는 이영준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우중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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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수 정중앙에 떨어집니다.
몸쪽 빠졌어요. 볼넷입니다. 키움 마운드에서 가장 무서운 일 인. 상대팀에게는 두려운 존재 조상우 선수가 마운드를 이어받았습니다. 볼만 세 개. 사구도 빠집니다. 네.
네.
스윙 삼진.
중요한
스윙 삼진. 연속 타자 삼진으로 돌려보내는 키움의 벽 조상우.
타격을 하고 있어요.
스윙 삼진. 이번에도 두산 타선이 조상우라는 벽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네요.
투앤투에서 삼진입니다. 수를 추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었는데
그렇습니다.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우익수 국해성 선수가 이동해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보기에는
사구 우중간입니다. 우중간 국해성 따라갑니다. 이 타구 담장을 직접 때렸습니다. 아, 송성문 선수가 세 번째 타석과 네 번째 타석 연이어서 장타입니다.
아, 타격감이 좋긴 좋네요. 송성문 선수가.
잡아당겼습니다. 유격수 쪽 김재호 일 루 쓰리아웃. 득점권의 주자를 내보냈지만 송성문은 칠 회 조상우로부터 마운드를 넘겨받았습니다. 바로 어제 윤영삼 선수가 팔 회 여덟 번째 투수로 등판했는데요. 잡아당깁니다. 삼 루 쪽 송성문 잘 잡았습니다. 일 루 원아웃.
참 잘 잡았습니다.
아, 번트 결국 됩니다. 하지만 투수 윤영삼이 빠르게 잡고 아웃카운트 두 개째를 만들었습니다. 투아웃 없는 몸쪽 삼진입니다. 윤영삼
두 경기 등판이 있었습니다.
일 차전과 이 차전 모두 육 회 등판했는데요. 후에 시리즈 엔트리에 들어갔으니까요. 잡아당깁니다. 일 루 정면. 오재일의 수비는 안정적입니다. 원아웃. 풀카운트. 잡아당깁니다. 일 루. 아, 오재일이 이걸 흘렸습니다. 계속해서 좋은 수비를 보여주던 일 루수 오재일의 실책. 윤명준 선수가 일 차전 사실 리드를 지키기 위해 올라왔다가
그렇죠.
원아웃 주자 일 루. 서건창의 타구 이 루 정면 주자 태그아웃 그리고 서건창도 아웃. 이렇게 더블 플레이로 키움의 칠 회 말 공격이 마무리됩니다.
카운트는 two and two. 스윙 삼진입니다. 낫아웃 상황. 일루에 던져 아웃을 확인합니다. 팬들은 모두가 끝나기를 바라고 있을 겁니다. 스윙 삼진! 윤영삼, 정수빈과 오재 빗맞았습니다. 네, 높이 뜹니다. 삼루수 포수, 포수 이지영. 아, 지금은 겹쳤습니다. 하지만 포수 이지영이
페이스가 지금 올라와 있단 말이에요. 확실히 이번엔 출루율이 필요합니다.
빗맞았습니다. 아, 이루수 오재원 쫓아가는데 애매합니다. 하지만 오재원이 이걸 잡아냅니다.
아, 잡았어요.
이 two and two 빗맞았습니다. 내야 삼 루 서경민이 손을 들었습니다. 투아웃.
퍼센트 스윙을 보여줘야 됩니다.
중견수 쪽입니다. 중견수 그러나 너무 높이 떴습니다. 정수빈이 우익수 쪽으로 살짝 이동해서 처리합니다.
본인이 어, 오늘 경기 등판을 하겠다고 장정석 감독에게 어, 이야기를 했었는데
키움은 이번 가을 야구 포스트 시즌 어, 한 팀 한 경기 최다 투수 등판. 준 플레이오프 사 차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이미 한번 만들었고요. 최주환의 타구 왼쪽에 높이 떴습니다. 좌익수 김규민이 잡아냅니다. 원아웃. 공 빠지면서 김재호는 볼넷으로 일 루에 나갑니다. 밀었습니다. 왼쪽 높이 뜬 타구 좌익수 김규민이 처리합니다. 투아웃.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브리검이 이렇게 팀에게 어제 경기를 마무리 지었던 이용찬 삼 이닝을 책임졌고 오늘 또 한 번 마운드에 오릅니다. 두산 샌즈의 타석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구 삼진! 방망이 내보지 못하고 빠집니다. 볼넷! 송성문 일 루를 밟습니다.
잘 봤네요. 지금은요.
그렇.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가 빠집니다. 송성문은 삼 루까지 주자 일, 삼 루.
자, 엄청난 안타를 뽑아냈습니다.
이야.
동
더욱더 어렵습니다.
사구도 높습니다. 박동원 볼넷.
삼 구 홈 일단 삼 루 주자만 홈에서 포스아웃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밀었습니다. 삼 루 쪽. 아, 허경민이 놓쳤어요. 구 대 구 동점. 구 회 말 이 승부가 여기서 다시 시작됩니다.
야, 시리즈 내내 완벽한 수비를 보여줬던 이 허경민 선수인데 지금은 오히려 어...
잡아당겼습니다. 왼쪽 좌익수 김재환이 잡아냅니다. 잘로 말로 하지만 후에 열세 개의 공을 던졌고요. 잘 맞췄어요. 중견수입니다. 중견수 이정후가 쫓아가는데요. 삼장 직접 때렸습니다. 이 루 이 루 오재환 이 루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다시 두산이 십 회 초에 앞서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듭니다. 번트 자세 삼 루 쪽 그리고 잡고 일 루 바로 그 선수가 삼 루에 나가 있습니다. 키움 스윙 스트라이크아웃. 브리검 초구 오른쪽 안타입니다. 역시 두산의 대표 타자 오재일, 이 결정적인 순간에 또 한 방을 팀에게 선물합니다. 십 대 구 다시 앞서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한국시리즈 사 차전 키움의 열한 번째 투수입니다. 오주원 일 차전과 이 차전 등판 결과가 좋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잘 맞췄어요. 왼쪽에 또 안타입니다. 오재일 삼 루 돌아서 홈으로 득점. 십일 대 구 이제 두 점 차로 앞서 나가는 미라클 두산입니다.
자, 이 점수는 두산의 통산 한국 시리즈 여섯 번째 우승을 정말 구부능선을 넘는 안타라고 보이는데요.
잘 맞췄어요. 하지만 유격수 정면입니다. 쓰리아웃. 이정후 이 타석의 결과가 중요합니다. 잘 맞췄어요. 중견수 정수빈이 있습니다.
아, 잡았어요.
이번 시즌 키움을 상대로 평균 자책점이 육 점 영, 시즌 전체 성적 서른일곱 경기 사 점 오칠의 평균 자책점 일 승 이 패. 고척 스카이돔 삼 루 관중석 스윙 삼진. 박병호가 이렇게 힘없이 물러납니다.
제리 샌즈 투수 땅볼! 이렇게 시리즈가 끝납니다. 뚝심의 베어스 미라클 두산이 이천십구 년 가을 자신들이 써내려간 기적 같은 이야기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베어스 왕조의 완성을 선언하는 통합 우승 브이식스. 이천십구 시즌 케이비오 리그의 진정한 챔피언 두산 베어스입니다.
아, 이 년 연속 기아와 에스케이에게 이 트로피를 뺏겼던 이 두산 베어스인데 정말 아, 우여곡절 끝에 정규리그 또 우승을 차지했고요. 자, 키움 히어로즈 사 승 무패 셧아웃을 시키면서 통산 여섯 번째 한국 시리즈 트로피를 가져가게 됩니다.
정말 길었던 승부였습니다. 사 차전.
아, 정말 대단한 승부였고 이 두산 베어스의 정말 모든 선수들, 와, 집중력, 또 응집력 모두 완벽한 한국 시리즈였습니다.
시즌 내내 화제가 됐던 두산 선수들의 세리머니죠.
셀카.
결국 하는군요.
네.
마운드에서 모두 함께 모여.